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 50명 달성으로 장난 모음을 해보겠습니다 알겠죠? 그렇죠? 54명이 됐어요 오 예~~ 52명이었다가 내려갔는데 올라간 2명 누가 구독했어요? 저기 혹시 누가 구독했어요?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장난 모음을 해볼 건데요. 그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. 영어 단어. American zombie piggy. Air fried c h 行きます。か、あいこ、わ、ど、わたりか島とか、温泉もさたりか,おたりかおたり、おとるまとか、おい、ふた、いいや、ど、oh <my>、おおまえか、めっちゃ光りくなっいい、ど、 I'm Zombie Zombie. No, Zombie Piggy. Here is a Fry Chicken Monster. No, Zombie Piggy. <laughs> 프라이치킨, 샴페인, 골라 킹콩, 몬스터, 슈퍼듀플코세라, 미키마우스, 카, 아이파커, 내 b e s t f r i e n 50명 5 0 달성을 위해서. 50명 달성을 위해서, 매! 나 지금 이거 몇번한 거지? 으안 매, 이거 몇번한 거야 도대체? 한 번만 딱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엄메 리칸소비 비게. 빠이 안녕 장난 몽 뭐. 안녕.